안녕, 나야. 미술을 사랑하는 미사 해리. 사회를 살다 보면 정의롭지 못한 일들을 보게 되잖아. 근데 뉴스에서만 나오는 일이고 나와는 상관없어 이렇게 넘어가기도 하지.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면 다 연결돼 있는 문제들이야. 이제는 한번 깊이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 백주아 작가의 작품을 보면 이해가 될 거야. 오늘은 백주아 작가의 작품 세계를 살펴볼 거야. 작가는 사회적 이슈에서 문제의식을 느끼고 작품으로 표현해 이야기로 전달하고 있어. 특히 사회적 약자가 처한 정의롭지 못한 상황에 공감하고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어. 예술이 그 변화의 방식이 되는 거야. 이렇게 비극적인 인간 사회의 이야기를 예술로 승화하기 위해서 인간의 아름다움을 가장 효과적으로 표현한 토르소라는 오브제를 선택했어. 인간 형태로 시각적 표현과 더불어서 사회 구성원과 작가의 의견을 대변하는 기능을 가지는 또 다른 자아로도 볼 수가 있어. 아시아포비아 시리즈는 코로나십구에서 기인한 아시아인 증오 범죄에 대한 심각성을 느끼고 한국 여성으로서 분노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 이 토르소에는 여러 색깔이 사용되는데 인종의 피부색 모두를 하나의 토르소에 담기도 하고 피부색은 다르지만 피의 색은 같다는 의미로 빨간색을, 그리고 색상에 대한 차별을 무력화하기 위해서 무채색을 사용하기도 했어. 궁극적으로 평등을 지향하고 인종차별에 반대하는 거지. 아시아포비아는 토르소 오브제로 나타나기도 하고 평면 작업에 함께 표현하기도 했어. 여러 색상을 보고 있노라면 다 다르지만 결국 인간이라는 공통점을 생각해보게 돼. 이 입체 작품의 피부를 만드는 흔적을 평면으로 남긴 작품도 있어. 피부라는 작품인데 정통 회화에서 벗어나 아방가르드한 모습으로 고정관념을 탈피한 느낌을 보여줘. 정말 새로웠어. 비잉 시리즈는 인간이 사회의 부속품이 아니라 독립적 개체로 충분히 가치 있게 존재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 태어나면서부터 사회의 테두리 속에서 살게 돼 있는데 그 규칙은 당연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다양성을 가진 인간상이 중점적으로 표현되고 프레임도 자유로운 곡선으로 표현했어. 현대사회에서는 획일화된 사고가 아닌 개성과 창의성, 유일성이 더 의미 있다는 뜻이지. Isomorphism, 이종 동형 시리즈에서는 상관없어 보이는 개체 사이에서도 형태적 동일성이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 여기에도 토르소가 등장을 하게 되고 무채색으로 차별을 무력화하고 있어. 그 중에서도 세 작품이 연결된 기다란 이종동형 작품이 멋있더라고.
피부색의 차이보다는 형태의 동일성에 주목한 파노라마 작품이야. 근본적으로 인간은 다 동일하다는 걸 보여주지. 이 외에도 평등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휴먼 시리즈, Seven Continents 시리즈도 눈여겨볼 만해. 백주아 작가의 작품을 쭉 살펴보니까 우리 개개인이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한지, 또 모두가 다 평등하다는 메시지를 깊이 새길 수 있었어. 이제 그만 미워하고 서로 존중하고 사랑해주면 좋겠지?